여름철 더워 죽겠는데 에어컨 리모컨 앞에서 망설이고 계신가요? 삼십오 도 폭염 속에서도 전기요금이 무서워 선풍기만 틀고 계시진 않나요? 태양광 삼 킬로와트를 설치하면 에어컨을 얼마나 틀 수 있나요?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아서 오늘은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단 오 분 만에 오늘 알아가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태양광 삼 킬로와트가 한 달에 전기를 얼마나 생산하는지부터 알아야 하는데요. 우리나라 평균 일조 시간은 약 삼 점 칠 시간입니다. 그래서 계산해보면 태양광 삼 킬로와트 곱하기 삼 점 칠 시간 곱하기 삼십일을 하면 삼백삼십삼 킬로와트 시가 나옵니다. 즉 삼 킬로와트 태양광 시스템은 한 달 동안 약 삼백삼십 킬로와트 시의 전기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인데요. 그러면 에어컨 평수와 전기 소비량을 알아보도록 할까요? 여섯 평형 에어컨은 약 영 점 팔 킬로와트, 열 평형 에어컨은 약 일 점 이 킬로와트, 열여덟 평 에어컨은 약 이 킬로와트의 전기를 소비를 합니다. 이 소비 전력은 에어컨이 한 시간을 가동할 때 쓰는 전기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에어컨을 많이 껐다 켰다 하는 관리에 따라 소비 전력은 달라지는데요. 오늘은 평균값인 제조사 표기 전력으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한 달 발전량으로 에어컨을 하루에 몇 시간을 쓸 수 있을까? 계산을 해보면 태양광 삼 킬로와트 한 달 발전량은 약 삼백삼십 킬로와트 시라고 했는데요. 이것을 에어컨을 가동할 수 있는 시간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 사용 가능 시간을 알아내려면 한 달 발전량을 에어컨 소비 전력 곱하기 삼십 일로 나누면 됩니다. 자, 그럼 각 평수별로 계산해 볼게요. 여섯 평 같은 경우 삼백삼십을 영 점 팔 곱하기 삼십, 즉 이십사로 나누면 약 십삼 점 칠오 시간이 나옵니다. 열 평은 삼백삼십을 일 점 이 곱하기 삼십, 즉 삼십육으로 나누면 구 점 일이 시간입니다. 열여덟 평 같은 경우 삼백삼십을 이 점 영 곱하기 삼십, 즉 육십오로 나누면 오 점 오 시간이 나오는데요. 태양광 삼 킬로와트를 설치했을 때 이 시간만큼 에어컨을 가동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. 태양광을 설치했을 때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누진세를 절약할 수 있다는 건데요. 여름철 가정용 전기요금 누진세는 삼 단계로 나눌 수 있어요. 일 단계는 삼백 킬로와트 시 이하로 전기를 적게 쓰는 구간입니다. 킬로와트 시당 약 백이십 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. 이 단계부터는 삼백일 킬로와트 시부터 사백오십 킬로와트 시까지로 전기 사용이 조금 많아지는 구간입니다. 킬로와트 시당 약 이백십오 원으로 요금이 크게 오릅니다. 삼 단계는 사백오십일 킬로와트 시를 초과하는 구간으로 전기를 아주 많이 쓰는 구간인데요. 킬로와트 시당 삼백칠 원으로 단가가 가장 높습니다. 에어컨 같이 전기를 많이 먹는 전자제품을 사용하다 보면 이제 사용량이 많아지고 이 단계, 삼 단계로 넘어가면서 요금이 급격하게 올라간다는 말인데요. 이것을 바로 누진 구간이라고 합니다. 태양광 삼 킬로와트를 설치해서 하루에 십일 킬로와트시, 한 달에 약 삼백삼십 킬로와트시를 직접 생산하면 실제 한전에서 공급받는 전기 사용량이 줄어들어 비싼 누진 구간인 이 삼 단계 구간 진입을 자연스럽게 막을 수 있게 됩니다. 즉, 누진 구간을 줄일 수 있게 된다는 것인데요. 그렇게 된다면 전기요금 절약 효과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자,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태양광 삼 킬로와트를 설치하면 한 달에 약 삼백삼십 킬로와트시의 전기를 직접 생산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생산한 전기로 에어컨을 가동하면 여섯 평은 하루 열세 시간, 열 평은 아홉 시간, 열여덟 평은 약 다섯 시간 반 정도 쓸 수 있습니다. 여름철 누진제로 인해 전기요금이 급격히 오르는 상황에서 태양광 발전은 누진 구간인 이 삼 단계 요금 구간 진입을 막아줄 수 있다는 장점도 알아봤는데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구독하지 않으면 이 채널을 다시 못 찾을 수도 있으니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